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선하심의 기준이 어, 어떤 성경적인 기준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의 기준, 또 이 세상이 말하는 이런 선한 기준, 그런 거에 맞춰져서 하나님을 이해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마하나임 여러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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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 반가 반가. 자, 저희 그것이 정말 알고 싶다 에피소드 이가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어, 이번에는 교회 스튜디오가 아니라 이렇게 전도사님 차 안에서 단둘이 오붓하게 커피와 함께, 커피, 저는 strawberry 아사이, 네, 이것을 들고 어, 토론토를 누비면서 이제 그정할 질문에 관해서 또 이번에 나눌 거였는데요.
커피와 함께. 저는 아메리카노.
저희가 이번에 나눌 질문은 어, 저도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굉장히 궁금했던 건데, 하나님이 왜 이런 자연적인 대재앙을 허락하시면서 많은 영혼들을 죽게 놔두시냐, 이 질문을 가지고 저희가 오늘 토론을 할 건데, 예, 그래서 오늘은 어, 다른 게스트 없이 전도사님께서 이 질문에 관해서 답을 나눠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어, 출발해 볼까요, 전도사님?
네, 출발해 봅시다.
출발!
출발! 자, 우리는 뭐 어디 뭐 정해진 곳 없이 이제 그냥 토론토 지역을 어, 누비면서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주제를 어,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흠. 누비면서
네.
그 요즘 코로나 시대가 창궐하면서 이런 질문을 고뇌하고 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알고 있는 주위만 해도 코로나가 시작하고 나서 갑자기 왜 이런 어려움이 나 시련이 다가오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청년부 안에서도.
음.
그래서 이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영혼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 좀 걱정이 큽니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음. 그렇죠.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배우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은 이제 선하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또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 이러시면 안 돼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뭐 고난이 찾아오고 또 어려움이 생겼을 때, 어, 내가 믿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내 삶에 이런 고난과 또 어려움과 또 이런 힘든 일들을 허락하실까? 어, 하나님은 선하신데 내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 속에서 우리가 어, 내 삶에 일어나는 또 이런 세계에 일어나는 이런 자연재해, 또 내 삶에 있는 이런 고난들을 어, 좀 하나님께 약간 좀 원망하고 좀 하나님을 좀 그런 선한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실제적으로 저도, 어, 저 또한 그런 적이 있었고, 왜 내 삶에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면 왜, 왜 내 인생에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께 막 따지고 막 그런 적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청년들 입장에서 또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또 그런 고통과 또 이런 아픔과 이런 자연재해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는 생각합니다. 어, 어, 하지만 어, 우리가 정말 더 이해를 해야 하는 것은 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선하심의 기준이 어, 어떤 성경적인 기준이 아니라, 그러니까 나의 기준, 또 이 세상이 말하는 이런 선한 기준, 그런 거에 맞춰져서 하나님을 이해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그런 심판, 어, 그런 하나님의 공의를 심, 어, 다루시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의, 어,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될 때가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죄를 심판하시는 분, 어, 하나님의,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어, 절대적으로 죄를 타협할 수 없고 이 죄인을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선함의 기준을 나의 생각과 어떤 세상의 그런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성경적인 기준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많은 경우 이런 세상에 일어나는 이런 자연재해, 특히나 이런 코로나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게 하는 그런 이런 해프닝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막 의심할 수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어, 사실 하나님께서 삼백육십오 일 우리에게 어, 날마다 이런 어, 공기를 허락하시고 어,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도시를 허락하시고 물질을 허락하시고 먹을 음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베푸신 선한 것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 그러한 것들이 너무 당연하다 보니까 우리 삶에 그렇게 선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어, 그냥 내가 보기에 어, 이런 안 좋은 것들, 음, 내가 보기에 뭔가 어, 하나님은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어떤 이런 생각 속에서 분명 하나님이 베푸신 선이 분명히 있으시고 그 하나님의 선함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지만, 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런 어떤 자연재해와 또 우리 삶의 고난 앞에서 너무 쉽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의 선함을 의심하고 있지 않나, 어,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그 하나님의 선함을, 선함의 기준을 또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닐까요?
음, 그쵸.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철학책을 최근 들어 한 두 권 정도 읽었는데, 사람이 선함의 기준을 만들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철학책에서는.
음, 음,
그래서 약간 그 말을 저는 어떻게 들었냐면, 하나님을 우리한테 끼워 맞추려고 한다라는 말처럼 들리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때 다른 앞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장 네 하- 너의 아버지에게 이 나무 아래로 내려오게 요청을 하라.
음, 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고 예수님도 그렇게 요청을 안 하셨잖아요.
음,
왜냐면 예수님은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고 그 고통 뒤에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온다라는 거를 깨달았으니까, 알고 계셨으니까 예수님은 약간 우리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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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통 뒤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도 보면 어, 결코 그 당시에 그 일 자체를 보면은 절대적으로 선한 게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장 어, 나쁜 그런 어떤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이렇게 구여되는 그런 심판의 모습이었는데, 그 심판을 예수님께서 어, 받으시는데 절대적으로 그 모습 자체는 선한 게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 눈에는 그 십자가의 사건은 그 어느 것보다 가장 선한 사건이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그 이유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또 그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러니까 그 사건은 되게 고통스럽고 정말 세상적으로 악한 거였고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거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음, 너무 아름다운 거였고 너무 선한 거였고 어, 또 하나님의 그 뜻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이런 자연재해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자연재해들, 어, 그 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안타깝게 목숨을 잃고, 또 우리의 삶에도 정말 여러 모습으로 이런 영향을 주고, 또 우리 또한도 이런 자연재해를 통하여서 고난받고 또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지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어떤 하나님의 선을 의심하는 것보다는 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가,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어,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 또 음, 이 일 뒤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 회복하실 것인지, 어, 이러한 것들을 좀 우리가 좀 생각해봐도 어, 좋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약간 예배에 대한, 이제 대면 예배에 대한, 그리고 직접적으로 그 지체들과 만나서 교제하는 그런 거에 대한 감사함도 많이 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코로나를 통해서
음,
또 장점이라면은 예배가 진짜 내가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시간대라든지 상관없이 구애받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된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래서 예, 정말 일자리에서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렇게 보면은 정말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음, 음,
예, 전도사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뿐이 아니라 정말 이제 역사적으로 있었던 많은 자연 대재앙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정말 우리가 전도사님 말씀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블레임하고 항상 누구 탓을 하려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 마하나임 청년부는 하나님한테 좀 더 순종적이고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선한 뜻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그런 어, 공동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그정알은 여기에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질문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stay safe.